평화는 내면으로부터 비롯되는 것입니다.
해피타임 시작! 야, 이거지 이거지. 리프가 꽤 괜찮은 유효타를 낼 수 있는 덱이긴 해요. 상대 덱이. 얘는 가져가야 돼. 공학 공식은 가져가고 요걸 통해서 흐름을 내고 흐름을 낸 다음에 요거랑 요거랑 연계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내가 비커를 어디에 뒀더라? 자, 좋은 생각이 있어.
아, 얘 진짜 잘 나온다. 미쳤다 그냥. 왜 이렇게 잘 나오냐.
와, 여긴 정말 굉장한데?
맛있긴 하죠? 크, 쓰레기 같은 거 뽑았네. 나이스. 요즘 럭스제이스만 하고 있는데 100점 근처에 벗어나지 못하네요. 럭스제이스가 덱이 그렇게 막 엄청 완벽한 덱은 아니기 때문에 좀 치밀하게 해야 돼요. 럭스제이스로 연승하려면 좀 진짜 잘해야 돼. 그 덱이 좀 어려워. 생각보다 고려할 게 많은 덱이라. 일단 패스? 사고
나시나미의 꼴등으로 도착하는 사람이 새 돈 사주기!
용에는?
주먹이 아닌 영혼으로 싸우죠.
그냥 주는 느낌으로 낼게요 이건.
부끄러워 죽겠지?
오케이, 나쁘잖아. 근데 칼리아가 업했다.
알지? 2등 정도면 나름 괜찮은 거?
속임수로 이겼잖아. 그런 건 아무도 인정 안 해. 앞으로 전진! 지평선이 손짓하잖아요.
럭스제이스를 좀 보여드릴까? 럭스제이스?
꼼짝없이 갇혔네요.
간다 간다!
이블린 카이사 덱한테? 그럴 수 있지.
조종 실패다!
시즌 끝나도 유지되지 않을까요? 시즌 끝나고 사라질 것 같으면은 애초에 안 모으는 게 낫지 않나 싶긴 한데.
좀 도와주세요.
와, 폭탄 투하네.
영혼은 귀 기울이는 자에게 베풀죠.
와우.
아!
일단 마나 아까우니까 켜놓을게요. 이거는 이걸로 버려도 상관없긴 한데 어차피 버릴 카드는 많을 것 같고. <gasps> 영진이 지금 나오네.
무릎은 편안하게.
좀 에반데.
바위라고 늘 가만히 있진 않죠.
안 죽는 거면 그냥 패스 누를게요. 이거는 괜히 막으려고 올렸다가 뭔 짓을 당할지 모르기 때문에. 뭐 직스한테 죽으면은 어쩔 수 없는 거고. 근데 지금 이블린 카이사 deck이 많이 있나? 이블린 카이사도 잘 풀린 거 아니면 그게 그렇게 좋진 않던데 deck 자체가. 세 판에 한 번이나 있어요? 많구나 생각보다. 3D 루마이.
무슨 일이 있어도 아이오니아의 평화를 이루어야 합니다.
오케이. 드럼 솔로를 지금 못 쓴다는 게 좀 지금 쓰나 내일 다음 턴에 쓰나 똑같으니까 넘길게요. 이건. 정조준. 그 템포를 얼마나 잘 끌고 가느냐가 중요한 것 같아. 그 느린 템포까지 끌고 가는
하늘의 실을 깨듯 정교하게.
그 과정이 되게 중요하니까.
잡았다. 술래.
나 지금 살 수를 생각해야 돼. 내가 살 수 있는 수를 생각해야 돼. 아씨, 너무 극혐이다. 살아야 하니까 살 수 있는 수를 생각해야 돼. 근데 카르마를 줄 수가 없잖아요 지금. 이러나 저러나 똑같긴 한데 어차피 면제부잖아. 어차피 면제부 이렇게 하자. 오, 이러면 개나이스지. 너무 좋죠. 패스. 각성하면 난 개꿀이야. 신이시여. 저한테 왜 그러십니까?
지금 누가 마법공학 폭탄이라고 했어?
1 남긴 하는데 나 살 수 있냐? 그게 문제야. 잠깐만. 이게 3딜, 이게 2딜이잖아. 5딜이잖아. 그러면 1 남죠. 여기서가 문제다. 이걸 쏠 거냐 말 거냐. 쏘면은 이제, 근데 이거는 쏘는 게 맞긴 해. 왜냐면 이 사람이 진짜 잘하는 사람이면 이게 이걸 쏘면은 원래 아까 전거 쐈을 때 조냐를 썼어요. 고대 모래시계가 있으면은 아까 전거 쐈을 때 고대 모래시계를 쓰는 게 정배예요. 근데 안 썼잖아. 어쨌든 그럼 없다는 걸로 보는 게 맞고, 일단 잘라보죠.
터트렸고. 매복! 킬각은 나왔죠, 그럼?
평화는 내면으로부터 비롯되는 것입니다.
킬각인데? 근데 이건 쓰고 싶다. 제발. 아, 오케이, 나왔다. 이거지. 해피타임 시작! 야, 이거지, 이거지. 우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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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마이, 공짜. 우마이.
하나의 영혼에 여러 생이 담겨 있는 법.
좀 도와주세요.
우마이. Let's go. 아, 모래는 쓰라 그래. 쓰라 그래, 쓰라 그래. 사람이 말이야, 졌으면 깔끔하게 승복하고, 어? 항복 누르고 나가던가. 이거 그냥 스페이스바 한번 누르던지, 턴 종료 한번 누르던지. G.
예상했던 대로입니다.
오우, 야, 트런들은 진짜 큰일 났다. 멈춰로 다 뺐는데 시간선을 만났다고? 멈춰를 다 뺐는데 이런 덱 만날 줄 몰랐는디? 괜찮습니다. 시간선을 못 뽑는 사람일 수도 있어요. 저 덱이 또 실력 여부가, 와, 잘하네. 아, 프로게이머네 상대. 아, 이걸 뽑아? 고수인데. 난 얜 무조건 뽑네. 못 뽑을 데가 없어.
고지를 확인해.
여기서 3코 무기 제작하는 애 나오면은 베스트. 근데 3라운드 쉬면? 야,
대로만 하면 돼.
너 못하는구나?
경보를 올려.
너 좀 못하는구나? 어떡하냐? 나 이거 두 번 줄이면 다음 턴에 나오는데. 큰일 났죠 지금?
음식과 싸우고 악을 요리하지.
아! 어우, 나이스. 아, 또 실화자요?
좋았어.
와, 개아파. 뭐야 이게.
지원군을 요청해.
일단 드로우 카드 좀 아껴볼게요. 아! 하늘 소리꾼! 뒤지게 잘 나오네 진짜. 자, 나도 충분히 사기쳤어.
여기 트롤 땅.
이건 무기 차기 전에 한 대 치겠습니다 그냥.
트롤이 얼마나 센데?
이걸 막네. 죽으면 어쩌려고. 너 좀 치는구나? 아니, 죽을 수도 있는 거거든요. 이걸 막네요. 아, 주문이 안 나와. 아, 진짜 잘한다 상대. 근데 하지만 저는 할 수 있습니다. 공식 써서 5코스트 영진 뽑고 영진 쓰기. 난 할 수 있어. 난 할 수 있어.
가사가 중요한 게 아니야.
난 룬테라 프로게이머가 될 거야. 이야! 개같이 실패. 아직 기회가 남았어. 난 룬테라 프로게이머가 될 거야.
좀 도와주세요.
이야! 실패했어. 아, 일단 공격 오는 거 봅시다.
악한 기운을 몰아내리라.
아무 짓도 안 했어요.
무난하죠 그래도. 이 정도 데미지는 맞을만 하지. 기저귀까지 씁시다. 트런들 죽인다? 죽인다가 맞나? 죽인다가 맞는 것 같긴 해. 죽입시다. 그것도 맞긴 한 것 같아요. 와, 뭔데 이거. 그 드로우 뭐하러 보는데 지금. 나는 과연 영진을 뽑을 수 있을까? 다음 턴에 오코 영진 뽑으면은 여기까지 돌릴 수 있어서 좋거든? 까비. 아, 좋아요. 아, 좋아요. 아, 안 좋아요. 왜 이제 나와요? 고민된다. 카르마 낼까 말까 낼까 말까. 근데 내면은 다음 턴에 얼음 기둥에 노려지잖아. 별로 기분이 안 좋아 그러면. 여기서 드럼 솔로까지 쓰는 건 나쁘지 않아요. 근데 드럼 솔로까지 쓰면 다음 턴에 할 수 있는 게 좀 더 많아지긴 하니까. 코스트가 줄어든 거에 줄어들어서 나오거든? 좀 고민된다. 카르마가 다음 턴 각성이면 내가 냈을 텐데 각성도 아니고 여기는 펌핑기가 없어가지고 조금 그게 아쉽네.
인도를 마주한 좋은 날인데.
아따, 시간 겁나 오래 걸리네. 넥서스 1 데미지를 입힙니다. 이거 끌어다가 쓰려고 하는 거네요.
과연 너가 넥서스 데미지를 입힐 수 있을까? 못할걸? 못할걸? 내 데미지가 약하지 않을 테니까? 못할걸? 잠깐만, 이거 뭐야? 고대 우즈가르? 할걸? 조졌다. 저거 뭐냐? 아, 너무 어렵다. 이게 맞나?
도망쳐라!
일단 요 커스텀은 매우 좋네요. 영진 하나 버리는 거 이거 맞나? 일단 커스텀 덕분에 살았다. 나이스하고. 아, 영진 하나 버리면 이제 영진 없어. 패 영진 없고요. 대게 영진 없고요. 두 장만 넣었으니까 아까. 일단 카르마 이제 내려가야 되고.
무슨 일이 있어도 아이오니아의 평화를 이루어야 합니다.
여기서 드럼 솔로는 소모하는 게 좋아 보이긴 하는데
만나서 반가워.
소모할까 말까 좀 고민되긴 해. 근데 해야 될 것 같아. 여기서 소모하는 게 맞는 것 같긴 해. 다음 턴에 어차피 드론 충족 다 할 수 있거든요. 오케이, 이게 맞는 것 같다.
우린 각자 세상을 품고 있어요.
흐름까지 터치합시다. 좋아요.
증오는 또 다른 증오를 낳을 뿐이죠.
나이스 나이스.
다시 생각해보세요.
어차피 다음 턴에 내고 올 거 아니야? 귀환시킨 추종자가 없는디?
평화는 내면으로부터 비롯되는 것입니다.
아, 매우 좋아. 나쁘지 않다. 아, 카르마 드로우 완벽하죠? 이 게임 갔다. 이 게임 갔다.
의지의 힘으로.
친구야, 갔어. 게임 갔어.
들이쉬고
사 엘레사 티리비.
사 엘레사 티리히.
증오는 또 다른 증오를 낳을 뿐이죠.
캬.
들이쉬고 내쉬고.
우마이.
증오는 또 다른 증오를 낳을 뿐이죠.
이게 유닛 하나하나가 그냥 유닛이 아니거든요. 다 증강이기 때문에 공격력이 아주 어마무시하다고.
와, 라사 오랜만이다. 라사 반갑? Long time no see. 이게 덱이지. 하, 잠깐만. 거부를 찾는다? 아, 우마이!
쉬고 내쉬고. 증오는 또 다른 증오를 낳을 뿐이죠.
맛있다, 맛있다. 어? 건디 한번 하고. 맛있어요?
쉬고 내쉬고.
뭐 하려고?
다시 생각해보세요.
이거까지 내줄게.
오늘은 뭘 발견하게 될까?
요것도 내줄게. 나 손패 좀 버려야 돼.
좀 도와주세요.
오, 좋은 카드 있다.
전쟁터도 참으로 침착하구나.
부럽다, 야.
당황한다고 도움이 되지 않으니까.
나도 이거 있는데 한번 써보자.
증오는 또 다른 증오를 낳을 뿐이죠.
끝났죠? 다음 장 공격 가면은 끝이에요. 못 막아요, 상대 이거. 음파. 아, 카르마 그냥 줘!
때가 됐군요.
인생 뭐 있냐? 76딜. 갈겨버려! 이렇게 맞게. 이미 너무 맛있다. 자, 동상 써보세요. 이지. 캬, 이게 덱이지.
순리대로 됐군요.
지금은 재밌지만 미래가 없구나. 아, 롤체요? 아, 하스랑 유향 안 해봤으면 조금 어렵긴 해요. 근데 롤체 하시던 분이면 롤 챔피언을 좋아하시면은 할만합니다. 롤 챔피언을 좋아한다 본인이. 그러면 그래도 좀 할만해요. 유향은 저도 눈 아파서 못하겠더라고요. 유향 너무 힘들어요, 입문하기. 언제적 오토체스요. 오토체스가 뭐 어때서. 난 오토체스도 했었어. 우리 오토체스 기죽이지 말어.
좀 도와주세요.
아, 하스보다는 이게 훨씬 쉬울 거예요. 하스는 지금 하시려면 머리 아픕니다. 나는 그래. 난 하스 못하거든. 이제 쉰지 오래되니까 하스 못하겠더라.
사람이 필요해. 나만 찾으라.
그래가지고 룬테라는 꾸역꾸역 하는 거예요. 쉴 수 없어요.
아우 좀.
쉬면 <laughs> 금방 금방 뒤처질 것 같아. 룬테라 그냥 가볍게 즐겨보시는 건 괜찮아요. 룬테라가 꼭 그런 이 랭크 게임을 안 하더라도, 물론 랭크를 하시는 분일 수도 있는데 랭크 게임을 안 하시더라도 할 수 있는 게 꽤 많아요.
오늘은 뭘 발견하게 될까?
룬테라는.
훈련대로만 하면 돼.
뭐 하는 거야? 챔피언의 길 이런 컨텐츠가 있거든요. 그런 PVE 컨텐츠가 재밌는 게 좀 있어가지고 다들 그런 거 재밌어서 잘 즐기시더라고요.
아, 서순 씨. 이게 먼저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내 폰 어플도 있습니다.
빛이 당신을 인도하길.
이 게임 애초에 핸드폰 게임이에요. 오, 좋다. 아니야, 컴퓨터로 먼저 출시하긴 하고 컴퓨터로 할 수 있어요. 제가 지금 컴퓨터로 하는 중입니다. 마우스 보이시죠?
나무 사이로 적이 보인다.
너무 우마인데?
지원군을 데려와. 알겠어?
맛있다. 꽤 좋은 상황. 아, 괜찮네요, 상황. 너무 괜찮다. 쫙! 이거까지 내주면 좋겠죠?
한 명의 마법사도 놓치지 않겠다.
너무 맛있고. 카르마 4코인 것까지 완벽. 이제 무서워가지고 럭스 못 내린다. 여기서 페로스랑 럭스랑 고민하네. 딱 보니까 페로스랑 럭스랑 고민하다가 아, 그래도 럭스가 낫지 이러면서 럭스 내렸죠 지금.
빛나는 태양, 우리도 빛을 뿜어보죠. 지하동굴 공포 때문에 아파요.
난 아직 사기치는 게 고프다. 난 아직 배고프다. 사기칠 거야. 아, 아니야.
한번 빛을 밝혀볼까요?
한 코스트 낮춰서 내자.
변명은 필요 없다.
이거 내도 상관없어.
결백하다고요!
어차피 손패는 좀 털어야 되고 얘네 3코로 써도 괜찮은 카드라. 왔다. 이야, 실화냐? 3코 영진? 반의 반값. 일단 써. 난 모르겠다. 이제 난 뇌가 이미 사기치는데 절어져가지고 더 이상 정상적인 생각이 안 들어. 룬테라도 현질 안 해도 됩니다. 하스는 현질 좀 해야 되긴 하는데 룬테라 현질 안 하셔도 충분히 쫓아올 수 있어요.
한계를 돌파하겠어요.
근데 조금 좀 인내심이 필요하긴 해요. 롤도 챔피언 사서 모으려면 오래 걸리는 것처럼 이것도 좀 오래 걸려요. 그거는 좀 인내심이 필요한 부분이긴 합니다. 캬!
얻어 터지기 전에
거부 영코. <laughs> 이게 거부지. 아, 맛있다. 아, 근데 이거 좀 안 맛있네. 쓸까? 써도 되긴 하거든요, 사실. 쓸만해. 쓰고서 이거 해도 돼가지고. 어차피 이거에 잘릴 텐데.
조심들해.
영코 거부 써? 우마이에? 굳이 쓸 필요는 없겠죠? 상대하는 거 보고 해도 되고. 패스해도 될 것 같아요. 발영은 굳이 안 써도. 이제 써야지. 이거는 제이스를 잡는 쪽이 맞는 것 같긴 한데 럭스냐 제이스냐 그게 좀 고민이네.
과학 수업 더 받고 싶으면 말만 하라고.
제이스냐 럭스냐.
그래, 알았어, 엑셀.
제이스, 럭스, 제이스, 제이스 자릅시다.
나에겐 0코 거부가 있기 때문에 무섭지 않아. 무슨 주문을 써도 6코가 넘는 너에게. 오, 우마이! 이걸 쓰면 진짜 다 공짜야. 다 1코에 쓸 수 있어, 모든 주문을. 아니야, 근데 나 거의 1코 아니야? 지금도 두 개 내가지고?
과학 수업 더 받고 싶으면 말만 하라고.
그래, 알았어, 엑셀.
거의 다 1코잖아 지금도. 굳이 의미는 없는데 쓰면은 방어할 땐 좋을 것 같아요. 그거 상황에 따라 달라요. 둘 중에 뭐 자를 수 있느냐 상황에 따라 좀 다른 것 같아요. 카르마 복사해야 된다고? 아! 오케이, 인정. 카르마 복사하자. 그럼 이거 쓸까? 드로우 한번 볼까? 이걸로 볼까? 좀 비싼 걸로. 이야, 캬. 우마이 하기네. 이번 턴 생각해보자. 상대하는 거 보고 합시다. 아속관문 두 번 쓰거든요.
자, 다시 한번 볼까?
근데 제가 볼 땐 이거 써야 될 것 같아요. 안 그러면 죽을 것 같아요. 써야 돼, 써야 돼. 이거는 죽어서 써야 돼. 죽어서.
전담 모두 비켜!
안 그러면 죽는다. 헐, 포착불가 뭐야 이거. 포착불가 뭐 두 개나 생겼냐? 조졌네. 압도까지 있네. 조졌는데요. 아, 나이스. 아, 살았다. 허, 죽는 줄 알았네.
물러서지 않아.
하즈카고 시크싱어님 안녕하세요. 아, 트위치로 오신 거군요.
전장의 빛이 되어드리죠.
내 대인함.
신기한 기술인데.
카르마 가자! 이게 게임 되게 재밌어요. 많이 하다 보면 진짜 재밌는 게임이에요. 카르마.
하나된 마음과 정신.
야야, 해봐.
내가 곧 아이오니아의 목소리입니다.
야야, 이제 재롱잔치 한번 해보세요. 아, 재롱잔치 들어가네. 아이고 귀엽다.
자, 다시 한번 볼까?
아이고 귀여워. 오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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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애기. 오, 오구 오구. 아, 이런 것도 써요? 어우, 귀엽네, 귀여워.
다시 일해보자고.
어? 어, 애기 귀여워가지고 어떡해. 다 공짜요 그냥. 아, 근데 너무 쓰레기 같은 것만 주네. 이런 것만 주냐? 이거부터 쓸게요.
너무 별론데? 이거 왜 이렇게 비싸?
주먹이 아닌 영혼으로 싸우죠.
멈춰라?
들이쉬고 내쉬고.
나 있는 게 많아가지고 다 쓸 수 있어, 친구야. 소리꾼 써야겠다, 이거. 소리꾼 내서 힐합시다. 이거는 소리꾼 내가 힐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영코 거부도 있으니까 우리 별로 부담스러운 거 없고.
증오는 또 다른 증오를 낳을 뿐이죠.
드로우 한번 볼까요? 이제는 드로우 볼만하잖아, 그쵸?
들이쉬고 내쉬고.
쇼쇼! 아, 영코 거부 우마이. 아, 너무 맛있다. 뭐 다 영코냐? 너 이것부터 죽이자, 일단.
증오는 또 다른 증오를 낳을.
아, 두 개나 아, 이거 두 개 칠 필요 없지? 왜 두 개 쌌냐?
들이쉬고 내쉬고.
아, 피곤한가 봐. 두 개 쌌어. 아, 괜찮아, 괜찮아. 많이 있어. 오, 많이 없네? 카드가 왜 없지? Flex 해버렸다. 조졌다. 내 카드 없네? 카드가 없네, 카드가.
고지를 확인해.
카르마 복사되긴 해. 상관없긴 해요.
여긴 최고 중에 최고만 뽑나 보네.
대작도. 저걸 낸다고 그냥? 개웃기네.
어디 붙어볼까?
킬 우마이? 아, 맛있고.
좋습니다.
이러다 이가 썩겠어요, 선생님.
동력 강화 총알을 만들어봤어.
잘했어. 과열 문제가 있어서. 어디 봐봐.
마법공학 형태 변환기? 아, 쓰레기 같은 카드만 나와요, 자꾸. 재롱잔치 부린다, 또.
동력 강화 복제.
오, 야, 이런 것도 있어! 6코스나 썼네? 근데 이거는 약간 11. 이 친구는 그냥 기절시키고
증오는 또 다른 증오를 낳을 뿐이죠.
나머지는 그냥 막읍시다. 어차피 별로 무섭지 않아요. 응, 들어와봐, 친구야. 들어와. 들어와, 새끼야. 뭐 이것도 내야겠다. 손패가 너무 많네.
1, 경계병 2, 경계병 3.
그냥 내. 들어오겠죠? 비워주면은 또 그거 하면 되니까. 어! 그거 알아? 난 거부 영코야, 친구야.
들이쉬고 내쉬고.
그런 걸로 나 못 죽여. <laughs> 거부가 영코거든.
다시 생각해보세요.
맛있어. 이런 것도 써야겠다. 칼날로 건물을 줍니다. 이게 또 굉장히 좋아요. 이게 왜 그러냐면 두 번씩 써지거든? 칼날 개 많이 나오거든. 상대 막아야 돼요, 이거.
또 다른 증오를 낳을 뿐이죠.
죽어, 이거. 킬각이라 막아야 되는데 막으면 또 문제야. 너 하나라도 비워봐. 넌 끝난다. 너 큰일 나. 내 경고했어. 경고했어. 너 하나라도 비워봐. 경고했어, 내가.
어이, 썩 꺼져.
경고했어요. 이렇게 비우면 안 돼요. 너 증강 있는 거 깜빡했지? 다 터진다고. 어? 난 이런 거 있다고.
또 다른 증오를
지식의 근원은 무한합니다.
공격력이 얼마요? 공격력이 얼마요 이거? 당김으로 자리도 바꿔. 얘랑 바꿔줄게. 다시 돌아오거든 이거 어차피. 아, 돌아오지 않네. 아, 생각해보니까 얘는 돌아오지 않는구나. 이렇게 하고 요걸로 그냥 요거 올려주고 데미지 더 펌핑해주고 더 맛있게 이것도 써주고
또 다른 증오를 잘 보는 게
이것도 써주고. 이거 못 쓰죠 어차피? 내 거에다 거부 걸어줘. 아, 그건 안 되네요. 오케이, 이 정도까지.
내쉬고.
GG. 캬, 이거지. 이 맛이야.
예상했던 대로입니다.
아, 럭스 제이스 속이 다 시원하네 그냥.